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야기 묵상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 그 의사가 돈 때문에 병원을 떠나지 않은 이유는? 남미 유학생 집회 코스타에 다녀온 홍정길 목사님이 만났던 한 재외동포 신앙인의 간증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일곱 살 때 아버지와 함께 중동으로 이민을 갔다가 인도네시아, 필리핀, 브라질을 거쳐 막다른 골목이라고 말하는 파라과이에 정착했습니다. 집안이 가난해서 장학금을 타기 위해 아순시온 국립대학교 의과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밤늦은 시간에도 불이 켜진 곳을 찾다 보니 시체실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시체실에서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만났습니다. 생명이 없음에 대해 깨달았고 생명의 신비에 대한 의문이 결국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이 사람이 의과대학의 졸업시험을 구두시험으로 치러야 했습니다. 지도교수가 길게 하지 말고 딱 한 문제로 결정을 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때 이 사람은 이 학교에서 수석 졸업은 자기에게 주지 않겠다고 직감했습니다. 파라과이에서 한국인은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의 부류에 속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싫어하는 민족 설문조사에 한국인이 거의 언제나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제껏 수석의 성적을 거두었지만 졸업시험에서만은 대답 못할 만한 문제를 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도교수는 구술 문제를 내기 이전에 시험관인 동료 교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인 중에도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집 앞에 한국인이 경영하는 채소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 문을 열고 노래를 부르면서 가게의 채소들을 정성껏 아름답게 진열합니다. 그 가게의 채소는 언제나 싱싱한 최상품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 사람들은 그 집 채소라면 누구든지 의심하지 않고 기분 좋게 삽니다. 그런데 하나 더 주목해 볼 것은 일요일이면 그들 가족이 정장을 입고 교회에 가고 저녁이면 기쁘게 찬송하며 돌아옵니다. 그들을 보면 이곳이 천국이 아닌가 생각할 정도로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난 지도교수는 그리 어렵지 않은 한 문제를 냈고 대답을 잘한 이 사람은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에 대한 나쁜 이미지 때문에 파라과이에서는 인턴 과정을 밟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같은 언어권인 스페인의 국립대학에서 인턴 과정과 박사학위까지 마쳤습니다. 다시 파라과이로 돌아왔지만 어디서도 그를 반겨주지 않았습니다. 마침 외국인이 경영하는 가톨릭 의과대학에서 그를 초청해 외과 교수로 가르치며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로서 명성을 얻자 주변 사람들, 특히 동창들이 동업 제의를 했습니다. 은퇴 후 교수연금만으로 살 수 없으니 자신의 병원에 오면 특급 대우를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어떤 부자들은 병원을 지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의사가 되게 하신 이유는 돈벌이가 아니라 병든 사람을 고치는 사명을 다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믿었습니다.
가난한 원주민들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는 병원이 바로 그가 일하는 가톨릭 의과대학 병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 병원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의료 혜택 받기 힘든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에서 부른다면 가겠지만 돈 때문에 병원을 떠나지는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둘째는 자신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 병원을 떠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국인들이 그 당시에는 남미 땅에서 이기적이고 얄미운 사람들로 인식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 의과대학 졸업시험이 있던 날 그는 지도교수가 사는 동네에서 채소가게를 운영했던 한국인 크리스천들로 인해 큰 덕을 보았습니다. 한국인들에 대한 평판이 나쁜 남미에서 자기 한 사람이라도 바로 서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누군가가 혜택을 볼 것입니다. 멋진 직업관을 가지고 채소가게에서 일하며 신앙생활을 했던 그 한국인 가족의 덕을 보았으니 그는 그 사람들에게 빚을 진 사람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제는 그 빚을 갚아야 할 책임이 있기에, 다시 말해 자신도 한국인 크리스천이기에 돈 때문에 그 병원을 떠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의 정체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홍보대사입니다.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고 영향력을 발휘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사회에서 크리스천들이 손가락질 당하고 교회가 비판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이 있고 세상에 과도한 비판 공세가 더해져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고 영향력을 발휘하면 결국 우리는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실 것이고 세상 사람들도 결국 인정할 것입니다. 파라과이의 한국인 의과대학생의 지도교수가 채소가게를 하던 한국인 크리스천들을 칭찬하고 자신의 제자를 믿어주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어둠에서 불러내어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택함받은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크리스천인 저의 정체를 분명하게 이해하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다운 선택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